나 여기서 나 이 게임 하면서 역시 블리자드라는 걸 느낀 게 애들이 그 저기 초딩들이 그 커스텀 게임을 하는 거야.
네. 네.
거기에 솔저가 잔뜩 있었거든?
네. 네.
거기에 솔저 이름이 뭐로 되어 있는지 알아?
뭐라 돼 있는데요?
솔저 칠십육, 칠십칠, 칠십팔, 칠십구, 팔십.
그거 원래 그렇잖아요. 커스텀 게임에서. <laughs>
네이밍이 참 블리자드답다고 해야 되나? <laughs>
그,
괜찮아. 그냥 저거 아재 개그라고 생각하면 돼.
아, 왜 그래? <laughs>
그거 Easter egg인데. <laughs> 네이밍이 아니고.
아, 그래요?
네.
예. 원래 솔저 이름이 솔저 칠십육이잖아요.
어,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올라간 건데.
어. 그래서 나 나름 괜- 나름 재밌다고 생각을 했거든.
그러니까 Easter egg라고요.
응.
이 층에서 할까? 일 층에서 할까?
누가 그리고 라쿠야,
네, 말씀하세요.
네.
저런 거 받아주면은 버릇 나빠져.
너 진짜 그럴래?
내가 내가 했던 얘기를 그대로 하시네요, 형님.
너 계속 그럴려? 잠깐만, 스나이퍼가 아, 한조구나.
아닌데.
찹! 티티! <laughs>
못 뚫고 나오고 있어.
<laughs>
겐지 없나? 아, 겐지가 있...
겐지는 없고 저 위에 파란 있는데
오메! 야,
안에 내리시고.
이거 한층이 한층이 올라와가지고 날 잡았네? 아우, 아프다, 씨.
오케이.
아, 나 또 길 잃어먹어, 맨날. 나 이 게임 하면서 맨날 길 잃어먹어가지고 미칠 것 같아.
엄마.
아, 이 층에서 정크를 저거 어떡하냐, 저게. 아이고! 아, 겐지가 없으니까 바로 풀어야지. 뭐지?
어, 어디서 쏘, 어디서 뚱땡이가 쏘고 있나봐. 아, 진짜 미치겠네. 살아?
오.
아, 경지도 좀 진짜 빠르다, 화물, 화물 운송.
도착해 물었어.
아야,
어디야!
이 층이요.
야! 잘 가. 오. <laughs>
Somebody help me! Help me!
나이스.
아, 뭐지?
오야야야.
Oh no. 아이코. 아, 도망가서 도망가네.
전투 경기 안 쓰고 가야겠다.
나이스 힐.
저도 죽었다. 정의까지 뜨냐?
어.
오메! 아, 또 썼어! 와우.
이거 갑자기 뛰어들어서 죄송합니다.
거의 다 왔는데.
꺼져봐, 임마. 아, 내가 잘못했어요.
어이구.
아, 제발.
오, 야! 갑자기 튀어나왔어.
이들 어차피 화물 못 밀잖아. 깜짝깜짝 대지 마.
야, 진짜 난감하다. 내려오는 순간 그것도 낚아채.
어, 메르시 여기 있으면 안 되는데.
디바 개핀데, 아하.
후.
이게 제일 보호할 겁니다.
챙기고. 석양이 지네요.
아,
아, 며칠 걸림.
우리 어머니한테 죽었대, 나. 씨. <laughs> 우리 언니한테 죽었어. <laughs>
야호!
아, 어? 설탕 아, 이거 길을.
아, 들켰어. 그 괜히 메르시아 따라가가지고.
아,
씨. 메르시아 글로 따라갔으면 안 되는데.
성공의 어머니라고.
와, 좆새끼.
어딨어? 얘들?
하이요. 하이요.
아씨. 눈, 눈에 보이질 않아.
보자.
으아!
잘 가요.
그래, 나 갔다.
아, 메르시 왜 여기 있지, 근데? <laughs> 나 먹을 거 없는데.
아우씨, 우리, 우리 정크랫 아저씨, 뭘 저기서 그렇게 있으셔.
와, 생존기 없으니까 존나 빡세.
철이 나 그래도 입구에서 시작 좀 본 거 같은데.
음, 나도 계속 걸고 있었는데. 아, 궁 써, 궁이 안 나갔네. 에이.
어우, 쉣! 빼롱! <laughs> 어우야, 그 위에 석양충 있었어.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고.
어우씨, 어디야 대체.
이 층에 형 뒤에 그 뭐지? 라인하르트 갈 거야, 아마.
봤어, 째고 있어. 어디에, 이거?
아, 얘네 되게 못한다, 근데.
상대?
아니, 우리.
우리? 어, 내가 끼어서 그래. 어, 여기 맞나? 길이? 아, 길 잘못 들었어. 씨. 아, 나 어떡해. 아, 정신없어. 길 잘못 들어가지고. 이번에 이거 적외선 투시경 쓰면 이게 한가?
어, 많이 유리해.
음, 있는, 어, 그래도 나오는 족족 써줘야 되겠네.
어디 있고 없고 보이잖아요.
소리 되는 족족.
개피 개피.
파라 위에, 아유, 씨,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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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거랑
위에 있으면 못 올라가네.
잡았네.
어, 우철이 윈스턴 되게 안정감 있는데.
어, 석양충, 어디야?
그지?
석양충.
엄마, 근데 죽었어.
영웅은 죽지 않아.
오예.
오예.
아야.
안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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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나오, 나오면 안 되는데.
영웅이여,
어,
얼랄랄랄 도망가요.
아우냐.
오!
씨, 꽤 멀리 있을 것 같았는데.
나이스.
잠깐만, 근데 저거 자폭할 때 자기는 안 죽어?
네.
네, 이제 그 패치 돼가지고 안 죽어요.
바뀌었어? 아, 그렇구나.
필요하겠.
유리하게 바뀌었네.
뭐 디바?
어, 디바. 핑 먹어.
어, 그럼 그건가? 이것도 상향해 보시지.
<laughs>
나도 상향 줘.
니게로. 안 돼, 한 대만 더. 어우, 씨.
나만 죽었네.
나이스.
이겼습니다.
나이스.
오호. 고릴라 만세.
고릴라만. 아, 존나 고릴라 맞다.
지 카찌는 제 겁니까?
고릴라 말세.
아니네.
아, 정크랫 진짜 불쌍했어.
내 건 줄.
나 임무기회 금에다가 나머지 다 은이라. 치우 빼고 다 은이야.
아, 나 다 동이야. <laughs> 저거 나 죽은 건데?
이 엄청 이 엄청난 안정감.
나 처치랑 딜이랑
야, 세 명밖에 없어. 그래,
처치랑 딜이랑
그 힐은 잘했다.
자추인 척 눌러주겠다.
어.
<laughs> 자추인 척 눌러주겠다.
아, 뭐야.
아유,
야, 막판에 받았어. <laughs> 우리 팀 힐러.
그러니까 자추인 척 난 라쿠 눌러주겠다.
됐어요. 우리 편 아무도 안 신경 쓰니까 괜찮아.
형, 그거 누르고 난 다음에 정치를 해야 되는 거예요.
아, 그렇군. 그것까지 해주는군. 다음엔 너도 동참해라. <laughs>
형이 <laughs>
아, 내 표를 남겨놔야겠어. <laughs> 내 표 남겨두면 되지롱.
어?
그러면은 아, 내가 저거 눌렀는데. <laughs>
겐지 할까? 아, 겐지 연습하고 싶긴 한데.
나,
뭐하지 나는?
음.